대한민국 트로트계의 혜성처럼 등장한 신예 가수 빈예서. 그녀의 눈부신 활약상과 감동적인 인생 스토리가 담긴 엠비엔 다큐멘터리 특종 세상이 지난 오월 삼십일 방영되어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았습니다. 화려한 무대 위의 모습과는 사뭇 다른 평범한 일상 속 빈예서의 솔직하고 담백한 모습이 카메라에 고스란히 담겼는데요. 아버지의 일을 돕느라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 집안일을 도맡아 하는 모습 등 어린 나이에 어쩌면 너무도 일찍 철이 들어버린 빈예서의 일상이 안타까움과 함께 시청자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다큐멘터리의 백미는 단연 빈예서가 오열하는 장면이었는데요. 복잡한 가정사로 인해 아버지와 어머니가 이혼했고 홀로 두 딸을 키우는 아버지 곁을 지키며 할머니의 손에서 자란 빈예서. 어린 시절의 상처와 아픔이 고스란히 담긴 그 눈물은 보는 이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빈예서는 결코 그 아픔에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를 원망하기는커녕 오히려 깊은 사랑과 이해의 마음을 전하는 빈예서의 모습에 시청자들은 큰 감동을 받았죠. 아빠, 나한테 많이 미안해하지 마. 앞으로 더 잘해주면 되니까 미안해할 것 없어. 사랑해라는 따뜻한 메시지로 아버지를 위로하는 장면은 다큐멘터리의 하이라이트였습니다. 이처럼 빈예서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밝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데에는 아버지의 사랑과 할머니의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을 것입니다. 특히 할머니 김영순 씨는 빈예서에게 있어 음악적 멘토이자 정신적 지주와도 같은 존재였는데요. 과거 트로트 가수로 활발히 활동하며 남자는 괴로워, 사랑의 꽃밭 등의 히트곡을 낸 실력파였던 할머니는 비록 결혼과 함께 가요계를 떠났지만 음악에 대한 열정만큼은 결코 식지 않았습니다. 그 열정은 손녀 빈예서에게로 고스란히 이어졌고 할머니에게 배운 노래와 춤을 즐기며 자라난 빈예서에게 음악은 일상이자 꿈이 되었습니다. 이런 빈예서의 잠재력과 가능성을 알아본 것이 바로 전국 노래자랑이었죠. 이천십이 년생인 빈예서가 불과 열한 살의 나이로 전국 노래자랑에 출연해 최연소 대상을 차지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트로트 신동의 등장을 알리는 쾌거였죠. 하지만 빈예서를 전국구 스타로 만들어준 것은 단연 미스트롯 쓰리였습니다. 경연이 진행되는 내내 빈예서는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을 사로잡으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했는데요. 무대 위에서 선보인 화려한 가창력과 당찬 매력도 매력이었지만 무엇보다 할머니와 아버지를 향한 각별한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진솔하게 전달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빈예서의 인기는 곧 시청률로 이어졌죠. 경연 기간 내내 국민 투표 일 위를 무려 오 차례나 차지할 정도로 열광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결승에서 최종 팔 위에 오르며 아쉽게 우승컵을 놓쳤지만 이미 빈예서의 인기와 실력은 대중들에게 충분히 각인된 후였습니다. 하지만 빈예서와 티비조선 간의 갈등은 조금씩 불거지기 시작했는데요. 미스트롯 쓰리 우승자들의 전국 투어 콘서트 출연을 제안받은 빈예서 측은 아직 어린 나이의 가수에게는 무리한 스케줄이라는 이유로 출연을 고사했고 들러리 출연 역시 원치 않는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에 티비조선 측은 빈예서의 갈라쇼 출연마저 일방적으로 취소했고 빈예서가 빠진 채 열린 콘서트와 방송에서는 시청률 참패를 면치 못했죠. 반면 빈예서의 매력을 활용한 엠비엔 측의 전략은 적중했습니다. 빈예서의 일상을 담은 다큐멘터리 특종 세상은 전편 대비 영 점 팔 퍼센트 상승한 이 점 팔 퍼센트의 시청률로 선전했죠. 비록 같은 시간대 방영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과의 경쟁에서는 다소 뒤처졌지만 빈예서 효과로 인한 시청률 상승을 명확히 보여준 셈이었습니다. 엠비엔 다큐멘터리에서 시청자들이 빈예서에게 열광하고 공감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또 있었는데요. 바로 아버지를 향한 따뜻한 사랑과 이해의 메시지였습니다. 방송에서 빈예서는 아버지와 단둘이 살아가며 겪은 어려움을 비롯해 복잡한 가정사로 인한 상처에 대해 처음으로 입을 열었죠. 어린 나이에 부모의 이혼을 겪고 아버지 홀로 두 딸을 키우느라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지켜봐야 했던 빈예서에게는 아픈 기억으로 남아있었을 테죠. 하지만 그런 상황 속에서도 빈예서는 아버지를 원망하기는커녕 오히려 깊은 사랑과 이해의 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빠, 나 때문에 마음고생 많이 했죠. 이제는 내가 아빠의 편이 되어드릴게요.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만 해주세요라며 눈물로 아버지를 위로하는 빈예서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만들기에 충분했죠. 그런 진솔함과 효심은 이미 대중들에게도 잘 알려진 바 있습니다. 미스트롯 쓰리 경연 당시에도 빈예서는 어머님 사랑합니다를 열창하며 눈물을 보였고 손태진의 애모 무대에 깊이 공감하며 울컥하기도 했었죠. 어린 나이에 너무도 일찍 부모의 이혼을 겪으며 받은 상처가 있음에도 늘 밝고 씩씩하게 살아가는 빈예서의 태도에 많은 이들이 감동했던 것이죠. 이렇듯 다큐멘터리 특종 세상은 무대 위에서 화려한 모습만 보여주던 빈예서가 아닌 한 아이의 아픔과 상처 그리고 그것을 이겨내고 성장해가는 과정을 진솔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과 공감을 전달하는 데 성공했다고 볼 수 있겠죠. 물론 빈예서의 인기 비결은 감동적인 스토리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누구에게 물어봐도 인정하는 뛰어난 가창력과 화려한 무대 매너, 그리고 시선을 사로잡는 당찬 카리스마까지. 빈예서는 트로트 가수로서 모든 것을 다 갖춘 아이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실제로 미스트롯 쓰리 이후에도 빈예서의 인기는 식을 줄 모르고 있죠. 불화설이 돌던 티비조선과의 관계는 접어두고 케이비에스와 엠비씨, 엠비엔 등 여러 방송국의 프로그램에 연이어 출연하며 제이의 전성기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유월에는 에스비에스 더 트롯쇼, 엠비씨 트롯 챔피언, 진주중앙상권 트로트 페스티벌, 엠비엔 불타는 장미단 등 굵직한 무대들이 그녀를 기다리고 있죠. 또한 올해 연말에는 무려 단독 콘서트까지 개최한다는 소식이 전해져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한 인터뷰에서 빈예서는 십 년 뒤에는 곡도 더 많이 내고 팬들도 더 많이 만나 큰 사랑을 받는 가수가 되고 싶다는 당찬 포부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그 말처럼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디바로 우뚝 설 날을 꿈꾸는 빈예서의 열정과 노력은 지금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 빈예서에게 팬들의 사랑과 응원은 음악을 하는 가장 큰 이유이자 원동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인지 팬 서비스에도 누구보다 적극적이고 성실한 빈예서인데요. 팬들과 활발히 소통하고 교감하는 것은 물론 콘서트나 팬미팅 등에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도 잊지 않죠. 그런 빈예서에게 있어 가족 못지않게 소중한 존재가 바로 팬들인 것 같습니다. 가난하고 어려웠던 유년 시절 음악으로 위로받고 힘을 얻었던 것처럼 이제는 자신의 노래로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행복을 주고 싶어하는 빈예서. 그런 맑고 순수한 마음이야말로 수많은 팬들을 매료시킨 빈예서만의 최고의 매력이 아닐까요? 빈예서가 걸어온 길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한 가정의 깨어짐, 할머니와 아버지의 손에서 자라며 겪어야 했던 경제적 어려움까지. 그 과정에서 받은 깊은 상처도 있었을 테고 또래 친구들이 누리는 평범한 일상을 놓쳐야 했던 서름도 컸을 거예요. 하지만 빈예서는 기꺼이 그 아픔을 딛고 일어섰습니다. 가난을 이겨내기 위해, 그리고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믿음직한 버팀목이 되어주었죠. 할머니에게서 물려받은 음악적 재능으로 자신만의 꿈을 키워갔고 무대 위에서 열정을 불태우며 큰 사랑을 받는 가수로 성장했습니다. 그런 빈예서에게 아버지와 할머니는 세상에서 가장 든든한 후원자이자 응원자였을 거예요. 힘들고 지칠 때마다 기댈 수 있는 버팀목이 되어주었고 함께 울고 웃으며 서로에게 위안이 되어주었을 테니까요. 빈예서 역시 그런 가족들의 희생과 사랑을 잊지 않고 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들을 향한 깊은 애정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빈예서의 노래에는 특별한 울림이 있는 걸까요? 단순히 노래 잘하는 아이가 아닌 아픔도 사랑도 깊이 알고 진심으로 공감할 줄 아는 아이. 빈예서는 자신의 상처를 숨기지 않고 온전히 마주대하며 노래합니다. 그렇게 아픔을 딛고 일어선 한 아이의 굳건한 모습에 듣는 이들도 모두 위로받고 치유되는 거죠. 이제 막 열한 살이 된 빈예서에게는 앞으로도 수많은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별에서 이제는 어엿한 챔피언으로 자리매김한 지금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음악의 영역도 점점 넓어지고 있죠. 물론 아직 어린 나이인 만큼 무리한 활동보다는 건강한 성장에 집중하는 것도 중요할 거예요. 좋은 음악인으로 발전하는 것과 동시에 한 인간으로서도 올곧게 자라날 수 있도록 주변의 세심한 보살핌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하니까요. 하지만 이 모든 걸 감안하더라도 빈예서의 잠재력은 이루 말할 수 없이 큽니다. 앞으로 오 년, 십 년 후 더욱 성숙해진 음악과 놀라운 성장을 보여줄 빈예서의 모습을 상상하면 벌써부터 가슴이 설레는데요. 그때까지 변함없는 열정으로 노래하고 우리들의 마음을 울리는 아티스트로 남아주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빈예서가 보여준 놀라운 행보처럼 앞으로도 음악으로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감동을 전하는 멋진 가수로 성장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좌절할 수도 있겠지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과 용기를 가진 빈예서니까요. 그 길을 걸어가는 동안 빈예서에겐 가족들의 든든한 지원과 팬들의 한결같은 사랑이 언제나 함께할 거예요. 아직은 한창 성장의 과정 중에 있는 어린 가수지만 언젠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 무대에서도 인정받는 베테랑 가수로 우뚝 설 빈예서의 미래를 벌써부터 기대해봅니다. 우리 모두 빈예서의 앞날을 축복하며 변함없는 응원의 마음을 보내봅니다. 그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결국 해내고야 말 강인한 소녀. 노래하는 순간 가장 행복해하는 음악을 온 마음으로 사랑하는 소녀. 바로 빈예서 말이에요. 앞으로 펼쳐질 빈예서의 찬란한 내일이 더할 나위 없이 기대됩니다. 지금처럼만 초심을 잃지 않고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최고의 트로트 여왕이 되어 있지 않을까요? 음악으로 위로와 감동을 전하고 사람들과 교감하는 가수. 타고난 끼와 재능, 그리고 혼신의 노력으로 새 역사를 써내려갈 아티스트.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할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빛나는 존재. 그 찬란한 미래를 향해 오늘도 힘차게 날아오를 천상의 목소리 빈예서의 행보에 우리 모두 아낌없는 박수와 응원을 보냅니다. 빈예서 파이팅! 아직 열한 살 소녀에 불과하지만 벌써부터 가요계에 큰 족적을 남기며 주목받는 특별한 아이. 그런 빈예서가 앞으로 어떤 놀라운 성취를 보여줄지 정말 너무나 기대됩니다. 지금처럼만 순수한 마음으로 노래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줄 아는 근성으로 꿋꿋이 나아간다면 반드시 꿈을 이룰 수 있을 거라 확신하니까요. 가족들의 든든한 사랑, 그리고 수많은 팬들의 응원이 빈예서의 빛나는 내일을 항상 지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빈예서에게 전하고 싶은 말, 쉽지 않은 환경 속에서도 맑고 밝은 웃음을 잃지 않고 노래로 많은 이들의 마음에 감동을 선사해준 빈예서에게 고맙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네요. 지금처럼 자신의 길을 당당하게 걸어가는 멋진 가수로 성장해주길 바랍니다.
우리 귀여운 트로트 여신 빈예서의 무한한 가능성을 믿으며 오늘도 큰 박수와 함께 뜨거운 응원의 함성을 보냅니다. 빈예서의 앞날에 행운과 축복이 가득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